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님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그러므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받으소서. 주님 홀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 올 한 해 이천십구 년의 모든 발자취가 다 주님의 인도하심이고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최선의 예배, 최고의 예배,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결산의 예배가 되도록 성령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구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사랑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인자한 것으로, 가장 사랑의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고백할 것은 주님 감사의 고백밖에는, 주님을 향한 영광의 고백밖에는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각이 오늘 주님 기뻐하시는 산제사의 예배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올려지도록 믿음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충만하게 하시고 도와주셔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마지막의 이 예배가 주님 앞에 드리는 최고의 예배, 최선의 예배가 되도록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는 산제사 예배가 되도록 주님 오늘 임재하시고 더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드리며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가장 신실하신 주님을 높여 찬양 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의 모든 은혜와 우리의 발자취가 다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천십구 년에 드리는 이 마지막 예배 가운데에 주님을 향한 전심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최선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최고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오른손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 나의 믿음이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하. 능치 못한 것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하 주의 영원하신 팔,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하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님의 영원하신 팔과 그 능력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주 찬양해. 주의 영이 가득해 풍성하신 은혜로 한없는 사랑으로 두려움 떠나가고 두려움 떠나가고 모든 결박 푸셨네. 자유해 위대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온 세상 구하신 하나님 독생자 주와 함께 땅끝까지 가리라. 주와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주 찬양해. 주의 영이 가득해 풍성하신 은혜로 한없는 사랑으로 선포하며 두려움 떠나가고 모든 결박 푸셨네. 자유해 위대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온 세상 구하신 하나님 독생자 주와 함께 땅 끝까지 가리라. 위대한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온 세상 구하신 하나님 독생자 주와 함께 땅 끝까지 가리라. 주와 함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되네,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으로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능력이신 소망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볼 때에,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믿음으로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